검은표범입니다. 오늘도 탈출맵을 만들고 있는데요. 여기서 제가 음, 눈깔 테스트를 해야 돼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서 시력이 안 좋은 분들을 방지하기 위해 잠금 삭가! 뭐지, 물로 보이는 게? 예, 잠시만요. 제가 좀 어디를 다녀와야 됩니다. 또 기다려주세요, 시청자분들. 자, 눈에 잘 안 보이는 게 잠깐만. 헐, 잠깐만. 다 알아차릴 것 같은. 음. 여기다 물 두고. 자, 그리고 얼음. 계속 때 얼음이 잘, 잘 티가 나. 어휴. 그리고 다이아블럭과 호잇. 그리고 또 뭐를 할까요? 양털이 있죠? 어. 우선 이 양털을 설치하고, 양털이 맞네. 양털 이것도 있고, 이런 양털도 있고. 오, 되게 차이가 많이 나네. 어, 뻑기 시작했다. 아이고, 아이고. 어, 잠만. 잠깐만요. 여기서 떨어져, 떨어지면 죽나? 음, 여기서 월드 좀 변경 써봐. 여기서 되려나? 써봐줘. 아, 죽구나. 아, 오이. 우와. 탈출맵. 소리 없음. 힐링가인 찾기. 음, 여기 틀렸는데. 여기. 그래서 갔어. 어, 왜 지금, 아, 맞는 거에 <laughs> 들어가는 건가? 아이고. 와. 호잇, 호잇. 난 여기 갈 거야. 응. 아하. 역시 이건 내가 만든 탈출맵이야. 아니, 맞다! 여기가 아니었지. 호잇. 다시 크리에이티브로 바꾸자. 월 변경 크리에이티브. 어, 저장. 에? 아니! 아, 아, 망할. 크리에이티브. 뭐 저장 실패야, 씨. 개빡쳐. 끝났어? 아, 왜 써가냐고, 아. 망했네, 씨. 망할. 아니, 아, 아, 여기 왔구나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여기로 가야 돼, 씨. 여기 실제로 말하면 용암, 개같이 망하네. 용암! 어? 아. 여기서 이걸 딱 봐주고. 아니다. 난 천재였어. 흙을 구해서, 아, 여기 메꾸면 안 되지. 여기 그냥 나오고, 딱! 잠만, 흙이 한 개 남어. 망할. 하나, 둘. 세 개가 있으니까 가도록 하죠. 호잇, 호잇. 나는 천재다.
오잇. 자, 그 탈출맵을 깨야 돼요. 음, 어, 괜찮아요. 여기서 자면 되니까. 어, 잠만. 아씨. 세, 아, 개. 난이도 평화로움이나? 어이구. 아, 빨리 바꾸고 싶은데. 죽으면 개, 개 같은, 아씨. 잠만. 난 원래 천재였죠? 역시나 천재야. 헛. 어이구. 저기서 호잇, 호잇. 와우. 자, 잠시만요. 개인 사정으로 또 나가야 됩니다. 자, 어, 개빡친다. 어이쿠야, 어이쿠야. 어이. 자, 여기서 아주 쉬운 조카 테, 스, 트를 받아야 되니. 어이구. 정말 개, 빡, 친, 다, 시, 바이, 우왕, 깨땅. 난 점프신! 어. 어이쿠, 어이쿠.
아이고, 여기서 딱 들어가야 되는데. 들어가서 어쩌라고. 들어가서 어쩌라고. 응? 응? 들어가서 어쩌라고. 들어가서 어쩌라고. 아이씨, 비비비. 잠깐만. 어, 어이구. 아까 여기서 죽었지. 득템 사다리 한 개 설치. 어이, 찌핫! 아. 득템. 어이구. 기가 안 나네. 여기서? 난 역시 천재였어. 호이, 저, 어이구. 호이, 안 돼. 어, 어, 괜히 점프 했네. 어이구, 내 피. 자, 나의 소중한, 어이구, 어이구. 나의 소중한, 뭐 있지? 뭐 있지? 아, 존나 다행. 어, 찌바, 찌바, 찌발. 아니, 개, 개, 신발 같은 것을 만나. 어이! 아, 씨발, 이런 개나리 같은 것을 반, 어, 어이구. 나, 개 같은, 아, 어, 개 시끄럽네. 새들이 도대체 그러는 거야. 오잇, 오잇, 아, 씨발. 오잇, 짜짜짜짜짜짜, 씨발. 아, 신발, 새끼. 아, 신발. 아이고, 이런 씨발. 씨불. 씨불, 이불. 씨불. 씨불. 아씨. <coughs> 어이구.
제가 몇 살인지 맞힌 분은 한번, 아니, 제가 몇 살인지 댓글로 맞히신 분들은, 음, 제가 몇 살인지 맞힌 분들은, 어, 어, 집, 음, 제, 어, 이, 아, 아닙니다. <laughs> 저 멤버 두 명 모집하고 있고요. 댓글로 남겨주세요. 두 명을 뽑을 겁니다. 어이구. 세 명이 누구냐면요. 아, 세 명이 누구냐면요. 다섯 명을 뽑아야 되거든요, 멤버를. 그래서 한 명은 저고요. 나머지 한 명은 에스오에스님이고요. 나머지 한 명은 어, 블랙홀님이고요. 또 한, 한 분은 그, 다시 말, <laughs> 블랙홀님과 에스오에스님, 그리고, 아, 닉네임 까먹었네. 어. 어, 어쨌든 한 명 있고요. 그리고 없어요. 이렇게 제가 멤버를 다섯 명을 모으고 있는데요. 한 명이 부족해서 멤버가 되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세요. 아, 한마디로 그냥 멤버 되고 싶어요 라고 그냥 올리면 돼요. 어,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. 잘 보셨나요? 이 영상 잘 보셨나요? 좋아요, 구독, 댓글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러면 뿅!